해야 될 게 뭐냐면은 가속 페달을 밟고 브레이크를 밟는 연습을 할 건데, 자, 브레이크에 발을 올린 다음에, 자, 정말 살살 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 브레이크 떼고 브레이크, 자, 떼고, 자, 그것보다 더 살살 밟아야 돼요. 자, 브레이크 떼고 브레이크 떼고. 자, 근데 브레이크만 밟으니까 내가 살살 밟는지 부드럽게 밟는지 사실 기준을 모르겠죠. 기준을 모르죠. 그러면 가속 페달에 발을 올려놓고 이제 천천히 밟을 건데, 자, 가속 페달 가속, 자, 브레이크. 어때요? 브레이크 밟을 때는 기준이 없었잖아요. 근데 살살 밟았다 생각하고 밟았는데 실제로 어때요? 많이 밟았죠. 그래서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이 초보 운전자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설명합니다. 살살 밟아라, 부드럽게 밟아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초보 운전자분들, 특히 여성 운전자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아니 어떻게 살살 밟는지 방법을 알려줘야지 무조건 살살 밟아라, 부드럽게 밟아라 이렇게 얘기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살살 밟고 어떻게 부드럽게 밟는지에 대해서는 RPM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RPM이 아까 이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는데 1분 동안 이 차의 엔진이 회전하는 회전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2회가 있으면 2000번, 4회가 있으면 4000번. 많이 밟을수록 엔진이 많이 돌아가니까 속도도 빨라지고 기름도 많이 먹는다라는 뜻인데, 자, 그래서 가속 페달을 밟는 연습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가속 페달에 발을 올린 다음에, 자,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한 번만 밟는 거예요. 첫 번째 규칙은, 자, 두 번째 규칙은 뭐냐면은 한 번만 밟는데 밟았다가 뗐다가 밟았다가 뗐다가 하면 안 돼요. 한 번만 밟는 거예요. 세 번째 규칙은 뭐냐면은 정말 살살 한 번만 밟는데 제가 멈추세요 그만하기 전까지는 발을 떼시면 안 됩니다. 그 말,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냐면 살살 밟아라는 뜻이에요.
자, 목표는 1000rpm 정도를 밟아볼게요. 1000rpm 정도. 원래 이게 차량에 따라 달라요. 뭐 2000cc, 흔히 얘기하는 뭐 소나타, K5, XM5 정도의 차들은 2000rpm 정도만 맞추는 연습을 하셔도 돼요. 근데 뭐 디젤 차량이라든지 이렇게 좀 휘발유 차량이 아닌 디젤 차량들은 이런 반응이 무거워요. 그래서 여성 운전자분들이 연습하기 좋은 차는 디젤 차량이에요. 왜? 밟아도 안 나가니까. 그래서 휘발유 차량은 반응이 엄청 적거든요. 그래서 여성 초보 운전자분들이 처음에 하실 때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자, 가속 페달에 발을 올린 다음에 한 번만 살살 밟아볼게요. 가속.
악셀 조작을 부드럽게 하세요.
브레이크. 자, 제가 얘기했죠. 한 번만 밟는데 일정하게 유지를 하셔야 돼요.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해서 맞추는 연습이 아니에요. 자, 가속. 자, 지금도 어때요? 많이 밟으려니까 발을 떼버리죠. 아니요. 많이 밟아도 되니까 밟으세요. 가속. 멀리 보고 앞을 보고 일정하게 유지하는 느낌. 자, 이 느낌을 기억하세요. 브레이크. 계기판 보지 말고 가속. 잘했어요. 자, 지금도 어때요? 발을 또 떼려고 하죠. 순간적으로. 자, 브레이크. 자, 지금은 이제 많이 밟고 있어도 되니까 다시 한번 밟을게요. 가속. 유지. 유지. 자, 봐봐요. 지금 이제 일정하게 밟고 있죠. 여기에서 악셀레이터의 발을 살짝 뗄 거예요. 뗄 건데 다 떼는 게 아니에요. 살짝만 떼는 거예요. 살짝 떼보세요. 떼고 기다려요. 어때요? 아까보다. 발 뗐어요?
네.
브레이크. 자, 방금 마지막에 그 느낌으로 다시 밟아볼게요. 가속. Good. Good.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있는 거예요. 자, 브레이크. 그 느낌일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가속. 자, 조금 더 밟을게요. 아직 안 밟았어요. 그렇죠. 자, 이제 밟고 있으면서 설명을 해주세요. 남자 운전자분들이 장거리 운전, 차가 막히는 거 가기 싫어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 고속도로를 달린다라고 했는데 100km로 달린다. 그러면 이만큼만 달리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렇게 해서 몇 시간 운전을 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차가 막히는 구간에 가서도 실제로 이만큼밖에 안 밟습니다. 그러니까 가다서다를 밟고 가려면은 이렇게 미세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초보분들은 지금 이 상태가 되면 다리에 아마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갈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거의 마비 증세가 올 정도로 다리가 아픈데 이 연습이 되어야 됩니다. 왜? 살살 밟는 기준을 지금 알아야지 우리가 도로에서 이제 살살 밟고 부드럽게 밟는 걸 기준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나중에 이제 지인분이랑 운전을 할 때 야, 살살 밟아야 되면 이제 살살의 기준을 아는 거죠. 이게 살살의 기준이에요. 자, 브레이크. 생각보다 어때요? 좀 다르죠?
네.
자, 다시 한번 더 가속 페달에 발을 올리고 가속. 잘했어요.